일본 아나운서 나온다면은 무슨 캐릭터 아나운서 할 건가요? 쟤 무슨 소리지? 동맹은 261레벨 레이너. <clears throat> 일본 아나운서 누구요? 그제 449렙에서 경험치 가득 찬 거 인벤에 올리셨던데 아직 51이군. 아, 제가 그거 찍고 협동전을 안 해가지고. 미키 시니치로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그게 누군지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답은 주관식입니다? 아, 그러니까 만약에 일본어로 아나운서가 나온다면은 어떤 캐릭터를 원하냐 그걸 물어보시는 거구만. 묵비권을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네, 일본어는 아직 없죠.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한국어 아나운서도 지금 박상현 해설 한 명뿐이고 테라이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아니다, 박상현 해설이 아니고 박상현 캐스터다. 맞다. 게임 자체를 일본어로 틀 수 있지 않나요? 이게 되던가? 모르겠다. 일본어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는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공식으로 지원해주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닌가? <clears throat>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그래, 다들 그렇지.
네, 스타1은 일본어가 원래 그 공식 지원이 없었어요, 일본어가. 그래가지고 유저들이 직접 fan-made로 만들어가지고 쓰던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공식으로 넣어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맞나? 일단은 기술 반응로를 건설하기 이전에 무기고를 먼저 좀 지을게요. 어차피 지금 당장에 병력 찍을 것도 아니고 업그레이드 할 것도 아니니까 지금 천공기가 끝나가지고. 네, 맞아요. 리마스터에서 일본어 더빙 제대로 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아, 스타투도 해줬으면 좋겠다. 진짜 일본어로 게임하고 싶다. 아니야, 일꾼 찍지마. 업그레이드 먼저 해. 됐어. 지금 채취기가 지금 3개 달아줬고, 하나 더. 4개.
<clears throat> 아, 맞다. 아, 천공기 놀고 있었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맞아, 원래 블리자드가 일본 시장으로 진출하려고 되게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성공한 게 거의 없죠.
我们又变强了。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나마 오버워치? 오버워치도 잠깐 반짝했고, 하지만 금방 다시 떡락. 상대방의 공세 경로를 보아하니 저것은 바이킹이 분명하다.
兄弟卡人口了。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잊지 마. 저 지점을 덮치면 적이 우릴 공격할 거야.
你的好兄弟被干了，不拉一把吗？哎哎，这里敌人在打你的兵，兄弟。
우리 병력이 현장에 도착하면 점령할 수 있습니다.
네, 일본은 아무래도 콘솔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你的盟友正在交战，你就光看着吗？
천공기 업그레이드 또 누르고 스카이라고? 그러면은 뭐하지? 망령을 한번 가볼까요? 히페리온으로 여기 정리해주셨고 <clears throat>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골리앗? 골리앗이 낫겠지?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这项升级真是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될수록 그들을 되찾으라는 것입니다.
아, 땡망령을 한번 해볼까요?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아닌가? 과학선을 섞는 게, 그래, 과학선을 섞는 게 아니다. 재생성 생체 강철을 찍고 땡망령을 한다? 유지력이 될까요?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升级完成，Interesting。
될라나? 한번 해보고 싶다.
하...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 얘 어디 가니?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보자, 채취기 또 달아주고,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你的部队正在交战。
纳尼？升级完成，Interesting。
에이, 깜짝이야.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你的好升级完 毕，我们又变强了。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그 다음에 사거리 증가.
你的盟友遭到攻击，人口不足，你的好多好兄弟都死了。没有，你的盟友遭到攻击。
<coughs> 아, 근데 아, 모르겠다. 망령이 괜찮은 게 맞을까요?
你的盟友正在交战。
저 기지밀 때는 되게 구릴 것 같은데? 저 기지밀 때는 막 토르 같은 거 잡아야 되니까 갑자기 좀 걱정되는걸?
천상석 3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你的盟友遭到攻击。
<coughs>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안돼! 아! 종이 비행기 수준! <laughs>
你的好兄弟被干了，不拉一 把。
아, 토르한테 완전 그냥 지는데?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그냥 공세나 막아야 되나?
这项升级真是强，哦耶！哎，矿不够了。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공업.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지금 사용하는 아나운서는 이제 SC보이라고 이제 대만 해설분들 아나운서예요. 제가 국적이 중국인 게 아니고요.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你的盟友正在交战，你就光看着吗？
해병포가 준비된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상성이 두 개나 있고 해방선 오기 시작하면 해방선도 상성입니다. 피드백씨.
基地被打了，
只能换家了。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나는 나의 강력한 망령들을 믿어.
盟友正在交战，你就 光看着吗？
아, 근데 망령이 이게 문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게 변이장이랑 이런 거 회피 같은 거 조금 이용을 하려면은 얘가
附属建筑。
은폐를 오래 지속을 시켜야 되는데 만화 재생량이 얘가 되게 구려가지고,
집중 공세 준비 완료.
아, 지금 이렇게 되면은 몇 놈은 은폐하고 몇 놈은 은폐 안 하고 약간 좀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천상석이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你的好兄弟被干了，不拉一把吗？
升级完成，Interesting。
네, 토르랑 전차 말고는 부활을 못 시켜요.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아, 망령 너무 많이 죽었는데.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盟友正在交战，你就光看着吗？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는 되게 사람들이 스완 망령 컨 한다고 되게 좋다고 얘기를 막 나왔을 때 되게 궁금했던 게, 굳이 망령을 저런 컨트롤까지 하면서 망령을 사용할 만한 이유가 있을까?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아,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데하카 같은 거랑 비교를 해봐도 데하카 뮤탈 뭐 컨트롤 합니까? 그냥 어택 땅 박으면 다 때려 부수는데? 물론 공격력 증가량이 되게 뛰어나기는 한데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찾을 수
굳이 그것 때문에 이렇게 힘들게 망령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컨트롤 해주고 그럴 필요가 있어야 되나 좀 생각이 들어요. 그동안 기지 관리라던가 그런 게 좀 안 되는 것도 문제고.
컨트롤 하는 거에 비해서는 그닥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무빙샷을 하게 만들어주든가 차라리.
천상석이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그래, 우리가 또 한 번.
전 그래서 망령 안 좋아합니다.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
아니면은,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아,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얘를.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불멸 프로토콜은 토르랑 전차를 좀 적극적으로 쓸 거면 상당히 괜찮죠. 딜 증가도 됐다 안 됐다 한다고요? 그래요? 버그가 있나?